문자열 객체의 encode method는 문자열을 바이트 문자열로 바꾸고요. 바이트 문자열 객체에는 decode라는 method가 있는데요. 이거는 바이트 문자열을 일반 문자열로 바꿉니다. A는 파이썬의 일반 문자열이고요. B는 이 일반 문자열을 encode method를 이용을 해서 바이트 문자열로 바꿔줍니다. 바이트 문자열로 바꾸면은 유티에프 팔 기반의 시퀀스로 변환되게 됩니다. 일반 문자열에 B를 붙이면은 바이트 문자열이 되고요. 이 바이트 문자열은 encode라는 method를 이용을 해서 일반 문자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byte array는 바이트 문자열을 바이트 배열로 바꿔줍니다. 이 바이트 배열은 수정이 가능한데요. 인덱스를 이용을 하면은 직접 각, 어, 각 문자의 값을 읽거나 또는 쓸 수가 있습니다. 이 제로는 첫 번째에 있는 이 p를 가리키게 되는데요. odd를 이용을 해서 이 p 값을 소문자 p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